내년 정도에, 내년 하반기 정도면 얘네들이 바닥을 끝내고 들어 올릴 모습을 보이는지 안 보이는지 예상을 한번 해봅시다. 그러니까 레버리지를 봅시다. 자, 원자재 중에서 최고 중요한 게, 그러니까 이 속도면은 내년 가을이면 바닥 나올 것 같아요? 안 나올 것 같아요? 여러분들 보시기에 차트를 한번 봐봐. 나올 것 같죠? 이 모습 그리면서 다시 이쪽 오른쪽에서 갈 것 같죠? 1년이면 충분히 이거 내려오지. 자, 1년의 폭이 올라가는 게 이만큼이라면은 이만큼이 빠져야 되잖아. 1년 동안. 그럼 여기까지는 온다고 봐야 되겠지. 못 와도. 그죠? 자, 두 번째. 3대 농산품 볼까요? 농산품. 농산품. 얘도 1년에 이만큼 높이가 올라갔어. 그죠? 이거 안 빠질까요? 이만큼? 이 높이 1년에 이만큼 빠지는데 여기서 내년에 이만큼 안 빠질까? 내년까지? 3대 농산품이야. 자, 빠질 것 같다 1번. 안 빠질 것 같다 2번. 내년에 바닥 보일 것 같다. 하반기. 가능성 있죠? 충분히. 얘도. 급하게 올라가면 어떻게 내려올 때도 급하게 내려오잖아. 모든 주가를 여러분들 보시면 알다시피 급하게 올리는 애들은 어떻게 급하게 내려와. 세게 가면은 세게 내려오는 게 이치 아니야. 확인되시요? 자, 구리 내려올 것 같다. 안 내려올 것 같다. 자, 1년에 이만큼 빠졌어. 여기서 이만큼 내려올까 안 내려올까? 내년 말이면은 바닥 나오겠어 안 나오겠어? 그리고 내후년 초부터 얘네들이 움직임이 나올 수 있을 가능성이 있어 없어? 내후년 초에. 늦어도 얘네들이 내후년 초에는 내려온다고. 내려와서 반등이 나올 가능성이 있다 없다? 있다는 거야. 얘네들 끌어올릴 때 여러분들 V자지 대부분이. 매집해봐야 살짝 하고 올라가지. 이 선물 시장은 박스가 별로 없어. 박스가 있다? 여러분들? 박스가 있어? 크게? 이 자리에 박스가 있냐고 여러분들. 그냥 V자식으로 그냥 가버리지. 선물시장은 박스가 별로 없어. 확인됐죠? 박스가 별로 없다는 걸 선물시장은. 철강 내려오는데 시간 얘도 1년이면 충분히 내려올 수 있을까? 자, 얘 박스 있어? 여러분들. 박스 있어? 박스 있냐고 여러분들. 박스가 거진 없지. V자라면은 여러분들 내려와서 바닥 찍고 그냥 간다는 뜻 아니야 얘네들이. 자, 그러면 내년까지, 내년 하반기까지도 올라갈 가능성이 있어. 그지? 지수는. 내년 하반기, 내후년 초까지도 올라갈 수 있어, 지수는. 그리고 떨어질 때 얘네들은 올라가겠지. 그리고 거품 얘기를 하겠지. 그 다음에 얘는 소리 소문 없이 올라가면서 떨어지면서 뭐가 나와? 원자재 상승.
어느 정도 떨어뜨리고 난 다음에 꼭지점에서 그 얘기가 나오겠지. 원자재가 항상 내려오기만 할까요? 내려왔다 올라갔다 내려왔다. 여러분들 차트를 보면 알다시피 방향성이 한 군데로 정해져 있지 않아. 내가 왜 2분기까지만 우선 얘기를 했냐? 우선 단기간으로만 얘기하고 중장기까지는 얘기를 시장에서 틀릴 수도 있으니까 내년 하반기 내후년 초까지도 좋은데 그 얘기가 틀릴 수도 있으니까 내가 내년 2분기까지는 무조건 좋다고 얘기하는 게 확률적으로 더 안정성 있게 얘기를 해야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한테 그렇게 짧게 얘기를 한 거야. 내년 말 내후년 초까지도 시장은 좋을 수 있어. 그리고 무너져. 왜 그런 현상이 나오냐? 10년 주기설이 2020년도에 나왔단 말이야, 시장은. 그리고 향후 10년 동안은 2020년도 30년도까지는 좋아야 된단 말이야. 좋으려면 어떻게? 오르는 높이는 높고 내리는 높이는 낮아야 된단 말이야. 이해가 갔습니까? 얘가 이렇게 가고 다시 이렇게 내려왔다가 또 이렇게 또 가겠지. 이해가 됐어요, 여러분들? 시장 경제는 요번에 파동을, 요번에 이제 지수가 올라가서 또 떨어지겠죠. 하지만 이렇게는 안 떨어진다 이거지. 여기서는 이만큼의 높이를 위해서 그 다음에는 이만큼은 안 내려온다 이거지. 절대. 이만큼은. 요 정도 선에서 적정한 선에서 다시 올리겠죠. 그리고 맨 막판이 항상 힘이 세죠. 10년 주기설의 맨 마지막 2년 타임이 여기서 세게 나올 겁니다. 여러분은 앞으로 2030년도까지의 그림을 어느 정도 미리 파악을 하고 싸워야 돼요. 아시겠습니까? 이걸 다 깨고 올려요. 이 뒤에서는. 2027년, 28년도 정도 되면은 이걸 다 뚫기 시작을 하면서 갈 거예요. 항상 뒤는 맨 마지막 스퍼트가 세다는 거. 시장은. 27년, 8년, 7, 뭐 한 8, 7년, 8, 뭐 4년이 움직일 수도 있고 최소한 2, 3년은 세게 한번 올라갈 거예요. 그리고 죽는다, 안 죽는다, 죽는다. 다시. 모르죠. 그게 2028년도부터 나올지 2029년도부터 스파트를 걸어서 크게 나올지 그거는 지켜봐야 되겠죠.